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빌리티의 미래를 전하는 HK Auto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슈퍼카, 전기차, 캠핑카, 군용 차량 그리고 혁신적인 모터사이클까지 다양한 탈것을 리뷰하며 기술과 디자인의 진보를 깊이 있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많은 이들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던 브랜드, 바로 페라리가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년형 모터사이클입니다. 이탈리아 슈퍼카의 상징인 페라리가 드디어 이륜 세계에 발을 들이며 세상을 놀라게 한 만큼 이 모델은 기술, 퍼포먼스, 디자인 모든 면에서 매우 특별합니다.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사이클은 페라리 특유의 디자인 감성과 공기역학 기술이 절묘하게 융합된 결과물입니다. 전체적인 차체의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공격적인 실루엣을 유지하고 있으며 레이싱 디엔에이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알루미늄 탄소 복합 프레임을 채택하여 차량 중량은 단 백칠십팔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구조 강성은 극대화되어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레드 컬러와 페라리 엠블럼이 조화를 이루는 외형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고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엔진은 페라리의 슈퍼카 기술을 응축한 천 세제곱센티미터 브이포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연기관의 폭발적인 토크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응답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으며 최고 출력은 무려 이백삼십 마력에 이릅니다. 제로백은 약 이 점 육 초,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스포츠 바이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이와 함께 에프원 기술 기반의 케이이알에스 회생제동 시스템이 도입되어 에너지 효율도 고려한 하이브리드 스포츠 모터사이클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Öhlins 전자 제어식 semi active 서스펜션을 적용하여 도로 상황에 따라 최적의 감쇄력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이는 고속 코너링이나 급가속 상황에서도 탁월한 안정감을 제공하며 라이더에게 보다 직관적인 주행 피드백을 전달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브렘보 카본 세라믹 디스크를 채택하여 고속에서도 강력한 제동력을 유지하며 에이비에스 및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함께 작동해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계기판은 칠 인치 아몰레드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라이딩 모드, traction 수준, 기어 정보, 엔진 출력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연동 기능과 내비게이션, 라이딩 데이터 기록 기능이 탑재되어 모터사이클도 이제 스마트 디바이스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선 업데이트 기능 오티에이를 통해 기능 추가 및 소프트웨어 개선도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사이클은 단지 빠르고 강력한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정숙성과 정교한 엔진 사운드 조율, 그리고 최첨단 공기 흐름 제어 기술을 통해 장시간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최소화하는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페라리는 이 모델을 통해 전통적인 라이딩의 개념을 넘어서 프리미엄 스포츠와 럭셔리를 이륜차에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핸들링 감각 또한 매우 민감하고 정밀하며 숙련된 라이더는 물론 초보자도 전자 보조 시스템 덕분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터사이클에는 페라리 전용 앱을 통해 개인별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라이더의 습관이나 주행 스타일에 따라 서스펜션, 스로틀 응답, 에이비에스 감도 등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기존 모터사이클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정밀한 personaliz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출시 가격은 약 일억 팔천만 원대로 예상되며 전 세계 한정 생산 수량은 약 구백구십구 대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수집 가치와 희소성을 더욱 높이며 모터사이클 애호가와 페라리 팬 모두에게 매력적인 모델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사이클은 기술력, 디자인, 성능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며 세계 이륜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슈퍼바이크를 넘어서 하나의 예술작품 같은 기계라는 평가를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 모델은 확실히 이천이십육 년 가장 주목할 모터사이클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신 차량, 모터사이클, 군용 모빌리티에 대한 심층 리뷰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HK Auto Garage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최신 영상이 업로드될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HK Auto Garage는 앞으로도 혁신적인 모빌리티 리뷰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